저는 뒤에 보이시는 어, 건물 안에 우리나라에서 운영하는 케이스타라는 핵융합 실험 장치가 있습니다. 어, 거기서 플라즈마 진단 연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일단 브이로그가 평소의 모습을 이렇게 진솔하게 보여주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진솔하게 보여드릴 건데 심심한 그런 하루를 사실 저는 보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브이로그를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미리 좀 죄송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제 장치가 있는 곳에서 계속 일을 하고 싶어서, 음, 장치가 옆에 있으니까 멀리서 왔다 갔다 할 일도 없고 금방금방 필요한 일들을 할 수 있어서 어, 사실 여기가 저의 사실상 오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이렇게 주로 일단 메일을 체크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는 저희 연구소 포털 사이트가 있는데 이제 업무용 포털 사이트에 로그인을 해서 뭐 결제 문서라든지 뭐 공지사항 같은 것도 확인하고, 지금의 와이프가 이제 같이 커피숍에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저한테 물어 똑같은 질문을 하셨어요. 왜 이 분야를 선택했냐고. 어, 이 직업은 내가 잘만 하면 전 인류를 먹여 살릴 수 있다 라는 사명감에서 이 일을 한다 라고 얘기했을 때 나중에 제 와이프가 그때 저에게 반했다고. 어, 여기 오셨으니까 제가 어, 관리하고 있는 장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주요 하드웨어는 이제 여기 이 커다란 테이블에 놓여 있는 겁니다. 우리 핵융합 플라즈마 하면 보통 나선형의 자기장으로 뜨거운 플라즈마를 가두는 그런 장치라고 우리가 이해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 어, 쉽게 설명드리면은 이 장비는 그 나선형의 자기장의 내부 구조를 어, 진, 측정해주는 장치입니다.
핵융합이 일어나는 그 물질인 플라즈마라는 거에 대해서 아직도 사람들이 완벽하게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K-스타 장치는 핵융합을 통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장치가 아니라 일단 그렇게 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서 도대체 플라즈마란 무엇인가, 어, 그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장치입니다. 플라즈마를 만들어 놓고 그 플라즈마의 특징들을 막 측정을 해야 됩니다. 얼마나 뜨겁고 얼마나 밀도가 높고 또는 그 나선형의 자기장이 어떤 방식으로 잘 꽉 잡아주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일일이 측정을 해가지고 어, 이론적인 어떤 토대를 마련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라즈마 진단이 플라즈마 물리 실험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이 장치가 저희들이 이천십오 년도에 저희들 자체 기술로 완성을 시킨 진단 장치고요. 저희들은 이제 이거 이외에 어, 미국의 어, 프린스턴 플라즈마 물리 연구소와 엠아이티와 공동 연구를 통해서 어, 이와 비, 비슷하지만 좀 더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유사한 또, 어, 장치를, 어, 함께 개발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어, 현재 장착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광섬유를 저쪽에 연결했다 혹은 여기에 연결했다 하면서 두 개 동시에 이제 데이터를 얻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분광 데이터인데요. 어, 빨주노초 파남보 가시광선이 있는데 그 중에서 빨간색에 해당하는 그 파장을 좀 더 자세하게, 어, 들여다본 신호입니다. 보시면은 플라즈마가 꺼졌을 때는 아무런 신호가 없다가 이 플라즈마가 켜지면은 신호가 생기고, 이게 무엇보다도 그 최근에 저희들이, 어, 일억 도가 넘는 플라즈마를 달성을 했는데, 어, 이런 분광 신호를 통하면, 어, 플라즈마의 온도도, 어, 직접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분들이 측정하는 것에 대한 어떤 음, 검증의 역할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약간 오기로, 어, 아무리 어려워도 질소냐 뭐 이런 오기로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플라즈마 물리라는 게 다른 물리학 분야에 비해서 많이 미지의 세계가 많은 것 같고 해서 여전히, 어, 누가 이기나 해보자라는 어떤 오기를 가지고 계속 끊임없이 탐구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하루 중 가장 즐거운 시간, 점심시간입니다. 식사하러 가시죠.
사실 그 전부터 저는 도시락을 계속 싸고 다녔고, 아무래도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생활을 해서 그런지 조금 거기는 이제 점심시간이라는 개념이 없고 그냥 앉은 자리에서 먹고 또 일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너무 좀 익숙해진 감도 있고요. 어, 지금까지 찍은 것 중에 제일 힘든 장면인 것 같네요, 그게.
아, 박사님, 운동 좋아하시나 봐요.
어, 예. 어, 그냥 기본적인 운동만 하고 있습니다.
어, 엘리베이터 놔두고 계단으로.
아, 어휴, 하루에 움직이는 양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라도 운동해야죠. 이게,
그 소, 소스는 안, 아닐 것 같은 게 빔 소스에서 토카막까지 십 미터가 넘거든요.
이로 이쪽으로 가야 토카막. 아, 그런가요? 플라,
바깥쪽 쪽이부터 영으로 해서 하는 게 아닌가라는, 플라즈마나 뭐 이런.
플라, 시작되는 거죠. 퓨전에다가 논문을 쓰기로 했습니다. 이제 그 내용을 보면은 이제 저널에다가 발표를 했습니다.
예.
우리는 어, 그 핵융합 플라즈마의 어떤 에너지가 아주 높은 입자빔을 쏘, 쐈을 때 그 빔과 기존에 있던 플라즈마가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지, 어, 주로 그런 것들을 연구하는 그런 어, 소규모 프로젝트를 해왔었습니다. 이제 그 프로젝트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고, 어, 그 결과물로 저희들이 공동으로 어, 국제 저널에다가 논문을 발표하기로 했는데, 크리스마스 전까지 첫 번째 드래프트를 제출하는 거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제 이지겔 학생하고 어, 실제 계산 데이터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계획을 하는 그런 미팅입니다.
대한민국의 케이스타가 지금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성과가 잘 나오는 장치여서 여기 이 장치에 직접 참여를 하고 연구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대학원생인 저에게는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밥은 맛있는 건 많이 사주시나요?
아예 저번에도 그 삼계탕 사주셔서 기력이 지금 많이 올라와갖고 지금 일하는 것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So I'm listening for the weather to predict the coming day. Leave all thought of expectation to the weatherman.
어, 여러분들이 보신 그런 일상의 활동들이 어, 저뿐만 아니라 저희, 저와 같이 일하는 많은 동료들이 거의 매일 하고 있는 일들이고, 이런 것들이 모여서 이제 저희 연구원과 이제 저희 케이스타 한국의 어떤 핵융합 연구 위상을 어, 점점점 드높이는 그런 일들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많은 관심 계속해서 가져주십시오. 감사합니다.
And those restless thoughts Cling to yesterday, never be afraid of change. I'm calling on the phone, I hate to leave you on your own, but I'm coming home today. And this